자, 오늘의 컨텐츠는 동무에게 물어봐 빰빰. 너무 옛날 노래인가? Q&A 시간입니다. 팬분들께서 항상 Q&A를 좀 해달라고 많이들 이렇게 요청을 하셔가지고 지극히 개인적인 거, 나에 관한 거, 보물섬에 관한 거, 아, 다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하나씩 보면서 어떠한 질문들이 있는지, 그리고 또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또 성실하게 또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안 하고 월급 루팡하고 싶은데 혹시 꿀팁 있을까요? 사장님이 돈이 많으셔서 월급 루팡해도 될 것 같은데 좋은 방법 없을까요? 아, 일하기 싫어요. 그 사장이 저잖아요. 진짜 새끼야. 내 돈 빼먹고 싶어요 라고 지금 나한테 얘기를 하면 어떡해 이거를. 이게 질문이냐, 이게 질문 수준이 너무 낮잖아. 일해 일. 언제 편집 다 끝낼 거야 너. 밤을 새 밤을. 궤도키도 정체 알아냈나요? 그 정체를 몰라요 제가. 그 친구는 잡으면 제가 진짜로 죽여버릴 겁니다. 현재 여자친구가 있으신지 없으시면 그 자리에 제가 앉아도 되는지. 저의 여자친구는 팬분들입니다. 저는 팬분들을 모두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여자친구 1, 2, 3, 4, 5 꼭 합방해보고 싶은 분은, 저는 합방이 아니고 그냥 만나고 싶은 분은 침착맨님이시죠. 너무 제가 옛날부터 좋아한 분이기 때문에. 요즘 좀 슬퍼서 여쭤봅니다. 좀 슬프대요. 많이 슬픈 것도 아니야. 적당히 슬픈 것도 아니야. 옛날부터 슬픈 것도 아니야. 앞으로 슬플 일이 생긴 것도 아니야. 요즘 좀 슬퍼서 여쭤본다고 합니다. 진짜 그 애매한 슬픔의 단계죠. 이런 거는 너무 과하게 리액션하면 아, 나 그렇게 안 슬픈데 오버액션 하는 거지 라고 할 수도 있고, 그렇다고 너무 미세하게 반응을 하면 얘는 공감할 줄 모르는 냉혈한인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리액션, 그 선을 정말 미세하게 잘 지켜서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요즘 공연 후기가 많이 올라와 보러 가지 못하는 지방에 사는 학생은 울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혹시 나중에 전국 투어 돌 생각 있으신가요? 저도 보러 가고 싶은 마음에 슬며시 여쭤봅니다.
전국 투어는 생각이 없어요. 보물섬 컨텐츠 중 제일 최악이었던 거는 괴식대첩. 만약에 시간을 되돌린다면 언제로 되돌리고 싶음? 2012년. 저에겐 정말 뜻깊은 그때인데, 2012년이 비트코인이 이제 되게 쌀 때예요. 100개만 쟁여놓고, 아, 존나 아까워. 그때 샀으면. 유튜브 활동하면서 가장 제일 좋았던 순간은 수련수련님 만났을 때, 박삐삐님 만났을 때.
삶을 살다 보면 여러분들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 힘든 순간 때 보물섬을 보고 힘을 얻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우울증이든 몸이 아팠든 힘든 환경에 있든 뭐 유학을 갔든 이럴 때 막 힘이 됐다, 이겨냈다라고 했을 때 정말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년 동안 게임하지 않기, 1년 동안 친구 안 만나기. 친구라 봤자 뭐 보물섬이니까 안 만나겠습니다. 현성님 결혼하실 때 무슨 생각이 드셨는지. 아, 귀찮게 또 사회 봐야 되네. 토요일날 쉬어야 되는데. <laughs> 엘사 요원 이현석 커플은 제가 진짜 그쪽이 썸 탈 때부터 제가 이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결혼은 뭐 당연히 할 줄 알았고요. 오히려 아, 할 때 돼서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 할 때 됐지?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뭉클하진 않았습니다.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결혼식 뷔페 맛있나? 냉동 육회 별로 안 좋아하는데? 피자 몇 종류 있지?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다라는 거. 참교육들 중에 뭐가 제일 화났었는지. 제 차 갖고 저기 해남 간 거. 그게 문제가 뭐냐면 차를 갖고 내가 올라가야 돼. 직접 운전을 해서. 그게 한 400km가 넘으니까 주유비 풀로 한번 채워야 되고요. 그리고 차 안에다 쓰레기를 다 쳐버려놔가지고 내부 세차도 한번 맡겨야 되고요. 지방이라서 가로등 같은 게 몇 개 없어요. 진짜 조심하게 상향등 켜고 운전을 정말 조심해야 돼요. 하루 종일 촬영해가지고 진이 다 빠졌는데 5시간 또 운전을 해야 돼요. 지식인의 보물섬 강민성님 정도면 잘생긴가요? 라는 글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닙니다. 보물섬 3명 다 잘생긴 편이 아닙니다. 유명세로 결혼한 사람 만나봤습니다. 이게 맞아요. 우린 잘생긴 게 아닙니다. 예. 솔직히 지금 이 썸네일만 봤을 때는요, 정말 이현석 씨한테는 죄송하지만 왼쪽은 간병인이고 오른쪽은 어떤 지병이 있으신 시한부 환자고 옆에는 이제 그 장례 지도사. 동현 형님은 결혼 언제쯤 하실 예정이신가요? 저는 3년 안에는 하고 싶어요. 대학교 원서 넣을 때 어디 어디 넣으셨나요? 인덕대, 서일대, 청운대, 중앙대, 청주대 이렇게 넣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중에 인덕대를 간 거였고요. 다 연기과였어요. 싹 다 연기과였습니다. 괴식대첩 요리 중 어떤 게 가장 인상 깊었는지. 저는 팥빙수가 제일 맛없었기 때문에 팥빙수로 하겠습니다. 동현님은 멘탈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그냥 사람들 많이 만납니다. 긍정적이고 나에게 좋은 에너지 줄 것 같은 사람들 만나서 보물섬 채널 운영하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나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 나름의 의미가 있으실 것 같은데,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없습니다. 그냥 우리 재밌자고 하는 채널입니다. 죄송하지만 큰 의미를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팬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항상 재밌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잊지 않고 계속 봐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솔직히 어느 순간 잊혀질 때가 있거든요. 언제나 재밌게 좋게 좋게 봐주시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본인을 모에화한 동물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카피바라 아닐까요? 카피바라? 스컹크가 아니고요. 요즘 연습하신 성대모사 있나요? 강민석. 아, 컵라면 어디 있냐고. 보물섬 영상보다 발견한 건데. 씨발.
동현님은 보물섬에서 게임 많이 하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요. 스스로 생각하기에 다른 멤버들보다 게임을 많이 한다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왜곡된 프레임이 씌워진 거냐 생각하나요?
왜곡된 겁니다. 저는 게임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정신 차리고 철 들었어요, 여러분들. 게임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잘생겼나요? 기분 좋으시라고 남긴 말입니다. 질문하라고! 질문! 기분 존나 안 좋아졌어요. 이 캐릭터 어때요? 그게 뭔데 씹더가. ENTJ 어떻게 꼬시나요? ENTJ 꼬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본인 계좌에 20억을 넣어놓고 20억을 딱 보여줍니다. 아, 그럼 ENTJ는 너무 좋아요. 자, 아무튼 네, 질문을 네, 다 받아봤습니다. 질문이 너무 많아서 이틀에 걸쳐서 컨텐츠를 진행을 했는데 다들 정말 원하는 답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또 다음에 이런 컨텐츠 네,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